안녕하세요, 아키윤입니다. 얼마 전에 지금 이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한 아파트에 설치되어 있던 대형 어항이 이렇게 터지는 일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기사를 보니까 이 사이즈가 엄청나더라고요. 2400에 1200에 900이라고 나와 있어요. 요 지금 길이가 2.4m인 거고요. 지금 이 비율상 요 높이가 900인 것 같고, 그러니까 0.9m죠. 0.9m. 그리고 요 깊이 있죠? 요 안쪽으로 깊이가 요게 이제 1200, 1.2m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 그 싸이의 흠뻑쇼 영상에서 물의 무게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렸었잖아요. 그러면 이 어항에 들어간 물의 무게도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가로 세로 높이를 다 곱하는 거예요. 1.2 곱하기 0.9. 그러면 이게 한 2.592톤 정도가 나와요. 물론 이제 완전히 물을 꽉 채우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요 정도 무게에다가 지금 요 하부장 있죠. 하부장 속에는 이제 또 여과장치가 있다고 해요. 그럼 여과장치에도 막 물이 있고 그렇거든요. 그런 여과장치가 있지, 또 이 기본 이 유리 무게만도 엄청날 거거든요. 두께가 있을 테니까요. 강화유리 같은데 요 유리에다가 지금 이 프레임들 엄청 튼튼한 또 철제 프레임일 거 아니에요. 요런 거 다 하면 대략 한 3톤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또 기사 내용에서 보면은 이 뒤쪽, 그러니까 어항의 뒤쪽이니까 지금 요 보이는 벽면이겠죠. 벽면 쪽이 점점점 꺼져서 2cm 정도가 가라앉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뒤틀림이 발생했는지 물의 무게를 못 버티고 이제 이렇게 터진 거죠. 자, 이제 요게 이제 원래 그 깨지기 전에 어항 모습인 것 같아요. 일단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에서 일단 먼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그건 이제 건물을 설계할 때 그 설계 하중이에요. 하중. 물론 제가 이제 구조 기술사나 그쪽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지금 여기가 아파트 아니겠습니까? 이 아파트 등의 주거시설의 거실 있잖아요. 지금 이 어항이 놓여있는 거실에 대해서는 바닥 면적 이제 1m 1m, 그럼 이게 이제 1제곱미터죠. 1제곱미터당 보통 한 200kg 정도의 하중을 보고 계산을 해요. 구조 계산을. 아마 뭐 여유치를 든다면 200에서 한 300kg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뭐 가로 세로 5m, 5m, 5m의 거실이 있다. 그러면 이거를 쭉쭉 1제곱미터로 끊으면 대충 요렇게 25칸으로 나뉠 거 아니에요? 1제곱미터씩 5m 곱하기 5m는 25제곱미터니까 25칸이 될 건데, 요 각각에 200 내지 300kg이 작용을 하게끔 이제 설계를 한다는 얘기죠. 이런 거를 이제 활하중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 거실을 쓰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거실에 어떤 가구들이 놓일 것이고, 요런 것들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이제 기준을 잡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또 고정하중이라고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 건물의 자중이죠. 이 구조체, 이 콘크리트 바닥 슬라브의 무게, 그 자체 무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또 이제 고정하중으로 해가지고 요 활하중과 이제 고정하중을 조합해서 이제 구조 설계를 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고정하중은 따질 필요가 없고 이제 활하중이잖아요. 이런 가구들, 뭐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렇죠? 그래서 보면은 아까 이 어항 전체의 무게가 한 3톤 정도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 바닥 면적을 한번 볼까요? 아까 가로 세로가 2.4m에 1.2m라고 했죠. 그러면 이게 한 2.9 정도 돼요, 대략. 이거를 3제곱미터라고 일단 해봅시다. 3제곱미터면 이 설계 하중대로라면 지금 요거 3칸 아니에요. 요거 3칸. 많이 잡아서 300kg이 작용하도록 계산을 했다 치면은 이 3칸이면은 끼케야 900kg 밖에 안 되는 겁니다. 요 어항의 바닥 면적이 받을 수 있는 하중은 900m가 아니고 900kg이죠. 900kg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보다 한 3배가 더 되는 3톤이라는 무게가 여기에 작용을 했다는 거죠. 이 바닥판에. 물론 이제 이 전체 거실 바닥에 작용하는 하중, 이 300 곱하기, 그러니까 0.3톤 곱하기 이게 25개였으니까 총 이제 7.5톤을 이 거실에 전체적으로 받는 건데, 이 7.5톤은 이게 균등하게 퍼졌을 때란 말이죠. 지금 이 어항처럼 요 한 군데 거의 이 전체 무게의 반 정도, 3톤 정도가 한 곳에 집중한다. 요거는 이제 이 구조체에 굉장히 좀 무리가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제 우리 흔히 쓰는 가정집의 이 거실이라 그런 거지, 뭐 이 건물의 용도마다 이 설계 기준이 다 달라요. 예를 들어 공장이면은요, 뭐 제곱미터당 뭐 500kg를 볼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차가 이제 주차되어 있는 주차장 건물 이런 거는 그보다 더 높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가정집 요거는 하중이 딱 그냥 생각해도 굉장히 제일 작게 들어가도 될 것 같잖아요. 사람들 뭐 몇 명 왔다 갔다 할 거고, 뭐 여기에 가구 소파나 뭐 장식장 이런 거 몇 개 들어갈 거고, 그래서 이런 용도들 중에 제일 작게 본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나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히 생각하실 때는 그럼 한 곳에 너무 많은 무게가 집중돼서 철근 콘크리트 바닥이 2cm가 주저앉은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또 그렇진 않습니다. 진짜 이 골조가 2cm가 가라앉았다면 그건 정말 큰일일 거예요. 제가 그림으로 잠깐 그려볼게요. 요렇게 벽체가 있고 거실 바닥이 있고 또 이렇게 아래층, 요게 위층, 요게 아래층이고 요게 이제 거실 바닥이에요. 방금 그 거실 바닥이고 양쪽에 이제 벽이 있겠죠. 뭐 여기는 이제 TV를 놓는 벽이라면 여기는 소파가 놓는 벽인 것 같고, 지금 보면은 TV가 놓이는 벽에 예를 들어 이렇게 지금 어항이 놓여 있을 거 아니에요, 한쪽 벽면에. 그쵸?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단서가, 이 어항이 뒤쪽으로 기울었다 그랬어요. 거기에다가 이거는 지금 철근 콘크리트 골조입니다. 다른 색으로 그려보면 철근이 이 안쪽에 이렇게 바닥이랑 이렇게 다 배근이 돼 있을 거예요. 벽에 정착이 돼가지고. 이런 상황에서 여기가 이렇게 끊어져 가지고 2cm가 이렇게 주저앉았다. 2cm나. 그러면 이거는 정말 큰일인 거예요. 여기는 또 단단히 철근하고 벽하고 엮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꺼질 리도 없고, 이게 이렇게 진짜로 주저앉았다면 이 구조체에 정말 큰 데미지가 발생한 거죠. 그리고 만약에 정상적으로 주저앉는다 그러면 이제 이 철근 콘크리트에선 물론 이제 완전히 경화가 되기 전에 이 콘크리트가 약간의 처짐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아파트들 가정집 보면은 문 위에 이제 인방이 주저앉아 가지고 문이 가끔씩 이제 좀 안 닫힐 때도 있잖아요. 문틀이 살짝 어긋나 가지고 그런 것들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콘크리트가 처진다면 요렇게 가운데가 처져야 정상일 거예요. 요런 식으로 배가 불러가지고 가운데가 미세하게, 제가 좀 그림은 강조해서 그렸지만요. 그렇다면 사실 어항이 앞으로 기울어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뒤로 기울었단 말이죠. 중요한 거는. 참고로 이 아파트의 벽식 구조나 또 기둥식 라멘 구조에 대한 영상이 제 지난 영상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또 참고해 보시면은 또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쪽으로 이 어항이 처졌다 하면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게 오늘이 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이제 제가 도면 설명 많이 드렸으니까 딱 보면 단면도라는 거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제 공동주택에 공동주택, 아파트들, 여러 세대들이 사는 주택, 다세대 다가구 이런 것들에 대한 표준 단면 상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의 바닥을 쫙 자른 거예요. 그랬을 때 보시면 지금 요렇게 콘크리트 골조가 이렇게 표시가 됐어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 그래서 여기 문구를 보면 요게 이제 콘크리트 슬래브 210mm다. 21cm인 거죠. 쉽게 얘기하면 철근 콘크리트 바닥 21cm. 요게 예전에는 이제 15cm였어요. 근데 하도 이제 층간소음이나 이런 게 많이 발생하고 하니까 21cm로 이제 늘은 거죠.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지금 격자로 이렇게 표시된 거 있죠? 요게 이제 완충재 20mm 이상. 요 완충재도 마찬가지예요. 층간소음 때문에 요 콘크리트 슬래브 위에다가 완충재를 깔라 이거죠. 보통은 이제 3cm를 깝니다. 요거는 그러니까 쉽게 스티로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그 위에 경량기포 콘크리트 있죠? 그게 이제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 사이 요게 이제 경량기포 콘크리트고, 요 위에 마감 모르타라 그래서 여기 또 요렇게 4cm짜리 또 있죠. 각각 4cm. 그리고 요 사이에는 여러분들 이제 집에 난방을 해야 되잖아요. 온수 엑셀 파이프 배관들이 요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요 사이에 깔립니다. 경량 기포 콘크리트가 요게 굉장히 가벼우면서 뭐 단열 성능도 좋고 이제 차음성도 좋거든요. 그래서 요걸 깔아가지고 수평 잘 맞춰준 다음에 이 위에다가 엑셀 파이프를 이렇게 쭉 깔아요. 이제 방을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본다. 그러면 경량기포 콘크리트를 치고 그 위에다 엑셀 파이프를 이렇게 까는 거죠. 그리고 얘를 이제 보호해야 되니까 그 위에 마감 모르타르를 이렇게 또 4cm를 덮는 거고, 그 위에 이제 바닥 마감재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쵸? 이 바닥 마감재는 이제 보통 아파트니까 뭐 강마루나 강화마루, 요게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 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한 1cm 정도 봐가지고 이 전체 콘크리트 골조 위에 전체 두께를 한 120 정도로 봐요. 30, 40, 40, 마감재 10 이런 식으로 보는 거죠. 그리고 물론 이렇게 측면에도 완충재가 들어가게끔 해서 이 위에 콘크리트 덩어리들이 양쪽으로 출렁이면서 이거를 벽을 때리지 않게 또 해놓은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느 정도 좀 감이 오시지 않습니까? 아까 제가 이 콘크리트 골조 자체에 이렇게 크랙이 생겨서 요게 주저앉은 거면 큰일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건 아닐 거고, 지금 보시면 여기 벽면이 있고 여기에 바로 이렇게 큰 어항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그럼 여러분 요 사이에 있는 지금 요 콘크리트들은 큰 힘을 받지를 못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밑에 요 스티로폴 엄청 약한 완충재가 깔려 있죠. 거기에다가 자, 요 위쪽에 마감재가 만약에 강마루가 아니고 강화마루라면 요 마루 하부에다가 또 피폼 같은 걸 깔아요. 굉장히 얇은 이제 스폰지 같은 거. 얘는 강화마루는 본드를 써가지고 마루를 붙이는 건데, 강화마루는 이제 본드가 안 좋다고 막 하고 그러니까 이 마루끼리 짜맞춰 가지고 그 밑에다가 이제 필름만 얇게 깔아가지고 마루를 올리는 거죠. 그럼 여기 또 얇은 스폰지 같은 게 또 하나가 들어간 거예요. 물론 이렇게 3cm씩은 안 되죠. 뭐 몇 미리 되겠죠. 그런데다가 이렇게 엄청난 무게가 작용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게 바닥이 또 면도 아니고 지금 보면은 이렇게 또 기둥 구조로 돼 있어요. 이렇게 포인트 포인트가 눌리게 되는 겁니다. 그럼 앞에 4개가 있고 뒤에도 또 4개가 있겠죠. 그럼 여기 포인트가 이렇게 눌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중간 부분이라면 그나마 낫겠지만 요 가장 취약한 요 끝단부가 이렇게 눌리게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이 스폰지도 눌리게 될 것이고, 그러면서 약간 이 위에 경량기포 콘크리트나 마감 모르타르가 약간 크랙이 가면서 또 살짝 주저앉을 수도 있고, 또 이 마감재 강화마루 하부에 깔려있던 폼도 살짝 눌리고, 이게 눌리고 눌리고 하다 보면 이 뒤쪽으로 갈수록 더 눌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어항이 뒤쪽으로 넘어갔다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골조라면 이렇게 쳐져서 앞으로 기울었어야 되는데 뒤로 기울었고, 그 뒤쪽 벽에 기울어서 틈이 벌어진 요런 사진 있죠. 딱 요 마루도 강화마루나 요런 걸로 보이고, 여기는 이제 포인트 아트 월 그런 걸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벽에 요렇게 아트 월이 좀 떨어져 가지고 내려올 거예요. 그런데 거기하고 여기 이렇게 틈이 벌어진 거죠. 아트 월이 얘는 이제 그대로겠죠. 이 벽면이 뭐 가라앉거나 할 이유는 없죠. 근데 요 뒤쪽 바닥판이 가라앉은 게면 딱 요 부분 아닙니까? 색깔을 좀 바꿔서 딱 요 부분 포인트.
그럼 이게 이 전체적으로 위에 마감층들이 전부 다 약해가지고 뒤로 누웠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그나마 이 밑판도 프레임이 그냥 이렇게 하부에 지금 이렇게 돼서 격자로 이렇게 쭉 짜여졌다, 한 판으로. 그러면 또 덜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발이 달린 케이스죠. 발이 포인트마다 이렇게 엄청난 무게를 누르고 있잖아요. 8개니까 3톤으로 누르면은 거의 하나당 한 370kg씩을 얘네가 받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무리를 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설명드리면 대충 다 이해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뭐 정리하자면 이런 일반 가정집에서는 좀 이렇게 무거운 뭔가는 좀 피해야 된다. 이런 어항일 수도 있고, 뭐 한 곳에 굉장히 집중될 수 있는 뭐 예를 들어 엄청 철로 된 금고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특히 또 이 아파트 발코니에서 요새 여름이니까 물놀이 많이 하잖아요. 물 이렇게 튜브에 받아놓고, 그렇죠? 아파트 발코니는 더 작은 하중으로 계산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할 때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이 물 고기 기르시는 분들 발코니 같은 데다가 이용해 가지고 엄청 또 이렇게 세팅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것들도 좀 진짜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을 거고요. 어항도 뭐 크다면은 또 좀 더 튼튼하게 짜는 그런 또 저거를 개발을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런 유리 아까 그 깨진 거 보면 강화유리던데 접합유리 같은 걸로 하면 혹시 더 낫지 않나 싶기도 해요. 그렇게 접합유리가 이제 자동차 그 앞유리 깨지면은 이제 금은 쫙쫙 가는데 이게 떨어지지는 않는, 서로 다 붙어있는 그런 유리를 접합유리라고 하거든요. 이제 가운데 필름을 넣어가지고. 근데 혹시 이것도 그런 식으로 하면은 그래도 또 물의 무게가 워낙 세니까 전체가 또 떨어져 나갈 수도 있긴 하겠죠. 근데 모르겠습니다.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까지는 뭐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 잘 모르겠고, 어쨌든 간에 이런 큰 무게가 나가는 것들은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 이게 오늘의 내용입니다. 네, 이상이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